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눈을 들어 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여 몸을 땅에 굽혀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에서 쉬소서. 내가 떡을 조금 가져오리니 당신들의 마음을 상쾌하게 하신 후에 지나가소서. 당신들이 종에게 오셨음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네 말대로 그리하라. 아브라함이 급히 장막으로 가서 사라에게 이르되 속히 고운 가루 세 스아를 가져다가 반죽하여 떡을 만들라 하고, 아브라함이 또 가축대 있는 곳으로 달려가서 기름지고 좋은 송아지를 잡아 하인에게 주니 그가 급히 요리한지라. 아브라함이 엉긴 젖과 우유와 하인이 요리한 송아지를 가져다가 그들 앞에 차려놓고 나무 아래에 모셔 서매 그들이 먹으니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은 별미의 양념이 되소서라는 제목을 가지고 함께 잠깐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 1절에서 4절까지 보시면 여호와께서 마므레의 상수리 나무들이 있는 곳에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시니라. 날이 뜨거울 때에 그가 장막문에 앉아 있다가 눈을 들어 본즉 사람 셋이 맞은편에 서 있는지라. 그가 그들을 보자 곧 장막문에서 달려나가 영접하여 몸을 땅에 굽혀 이르되 내 주여, 내가 주께 은혜를 입었사오면 원하건대 종을 떠나 지나가지 마시옵고 물을 조금 가져오게 하사 당신들의 발을 씻으시고 나무 아래에서 쉬소서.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대낮에는 일을 할 수가 없습니다. 햇살이 너무 뜨겁기 때문에 대낮에는 집안에서 그늘에서 이렇게 쉼을 가졌다가 또 해가 어느 정도 넘어갈 즈음에 다시 또 일을 한다고 합니다. 근데 여기에서 보면 아브라함은 그 햇살이 뜨거운 그때에 자신의 장막문에 앉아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그 성을 지나가는 그 나그네들이 대낮에 지나가다 보면 지쳐 있잖아요. 목도 마르고 지쳐 있는 그들에게 쉼을 주기 위해서 또 먹을 것을 제공해 주고 그렇게 해서 그들이 다시 힘을 받아서 기력을 회복하고 자신들의 가는 길을 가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성문에 앉아 있는 그 모습들을 봅니다. 여기에서도 나왔지만 또 이 천사들이 소돔과 고모라에 갔을 때도 롯도 그 성문 문 앞에 이렇게 앉아 있다가 그들을 지나가는 나그네인 줄 알고 그들을 보고 그들 앞에 가서 절을 하고 우리 집으로 들어와서 발을 씻고 좀 쉬었다 가시라고, 주무시고 가시라고 이렇게 고백하는 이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타인에 대한 또 어려운 사람들에 대한 배려인 거예요. 아버지께서 또 명령도 하시기도 하셨지만 이 아브라함이 나이가 적은 나이가 아니잖아요. 99세 때인데 이때가 그때인데 그 성문 앞에서 그렇게 기다리다가 지나가는 사람을 자신의 집에 들어와서 자신이 좀 은혜를 베풀 수 있도록 해달라고 간청하는, 주라고까지 고백을 하거든요. 지나가는 나그네들을. 그들이 왕도 아니고 무슨 권력자들도 아닌데 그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내 주여 이렇게 고백하며 그 앞에 절하는 모습을 봅니다. 그것은 나그네를 정말 주님 대하는 마음으로 섬기는 그 겸손한 마음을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아브라함 같은 경우는 연세도 그렇게 많음에도 불구하고 그 겸손함을 유지하고 있는 그 모습을 참 저도 본받고 싶다라는 마음을 말씀을 준비하면서 마음에 새겨보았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허락을 하니까 그래, 네가 그렇게 원하면 네 마음, 네 뜻대로 해라 이렇게 허락을 하니 아브라함이 그 연세 많으신 분이 뛰어다닙니다. 사라에게 뛰어가서 얼른 떡을 좀 구워라 하고 또 하인에게 자기가 기름지고 맛있는 그런 송아지를 가져다가 제일 맛있는 그런 송아지를 가져다가 또 하인에게 줘서 얼른 요리를 하게 만들고 본인은 막 또 우유를 준비하는 그 분주한 마음, 이분들에게 빨리 해서 먹이고 보내려고 하는 그 분주한 마음이 그 아브라함 마음에 다 이렇게 포함이 되어져 있고, 그 맛있게 만든 그 음식을 그 상수리 나무 혹시 아시나요? 그 상수리 나무는 굉장히 커요. 그리고 그 상수리가 열려요. 그 상수리 도토리묵이라고 하는 그런 열매가 맺혀지는 그 나무인데 이파리가 참 많거든요. 그래서 그 밑으로 들어가면 아무리 뜨거웠다가도 시원함을 느낄 수 있는 그 상수리 나무 아래에 그 손님들을 앉혀놓고, 그리고 본인은 분주하게 이렇게 음식을 준비해서 갖다 그들에게 이렇게 대접을 하면서 하인처럼 옆에 이렇게 서 있습니다. 드시라고. 그랬더니 그 세 분이 그거를 먹습니다. 이것은 아브라함이 하나님을 대접한 거잖아요. 하나님인 줄 알고 대접한 것이 아니라 나그네인 줄 알고 그를 대접했는데 바로 하나님께 손수 먹을 것을 대접한 첫 사례죠. 성경에서는 하나님이 음식을 먹었다라는 이야기는 없습니다. 근데 여기에서 처음으로 그렇게 하나님과 천사들을 부지 중에 섬긴 아브라함의 그 삶을 우리가 볼 때에 그는 정말 겸손한 마음으로 약한 자들을 섬기는 그런 사람이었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아브라함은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거부였습니다. 롯이 잡혀갔을 때에 하인, 싸울 수 있는 하인 300명을 데리고 쫓아가서 그 롯을 이 싸움에서 이기고 롯을 데리고 왔을 정도로 그 힘센 사람들, 그 장수만 하인들이 300명인데 그 식솔들은 또 얼마나 많았겠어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 한마디만 시키기만 하면 모든 것들을 정말 잘 해냈을 텐데 본인이 직접 손수 또 사라에게도 부탁해서 손수 그 음식들을 만드는 모습들을 보고 겸손한 마음으로 섬기는 그 마음을 봅니다. 우리도 우리의 일상 속에서 그 어떠한 사람을 대할 때에 정말 섬기는 마음으로 그 약한 자라도 우리가 볼 때에는 허름한 옷을 입고 정말 이렇게 초라해 보이는 그런 모습이라 할지라도 그 어떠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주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그런 마음가짐을 우리가 갖고 상대방들을 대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을 가져봤고요. 그것을 드시고 하나님께서 또 천사들이 그것을 먹고 하나님께서 축복을 주시지요. 아브라함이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렸던 아들 이삭을 선물로 받습니다. 아버지는 거저 받으시는 것이 없으신 것 같아요. 우리가 작은 것을 아버지 앞에 마음을 모아서 드려졌을 때에 아버지께서는 물론 하늘나라에서도 상급으로 물론 쌓여지겠지만 이 땅에서도 아버지께서 또 저희들에게 선물로 이렇게 갚아주시는 것을 우리는 아마 삶을 통하여서 많이 느끼며 살고 계시리라고 믿습니다. 이 말씀을 준비할 때에 그 김미진 간사님이라고 계세요. 왕의 재정 그 학교를 운영하시고 계시고, 근데 그분의 어머님은 주님을 영접하고 그 가정에는 항상 뭐 옛날에 거지가 됐든 뭐 아픈 사람이 됐든 길을 가던 정말 나그네가 됐든 그 집에는 항상 사람들이 가득 차 있었다고 그래요.
그들을 굶겨 보내지 않고 뭐래도 먹여서 또 재워서 그렇게 보냈기 때문에 그 집에는 또 부유하기도 하셨나 봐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항상 잔치가 있듯이 그렇게 붐볐다고 그래요. 그리고 그 어머니의 그 유언과도 같은 말씀이, 그 자녀들에게 해주신 말씀이, 너희 집 주변 1km 전방 모든 사방 가운데 1km 안에는 굶어서 먹을 것이 없어서 굶는 사람이 없게 하라. 그것을 너희가 대접하라. 그것이 엄마의 부탁이기도 했지만 명령이기도 했대요. 그 말씀이. 그래서 이 김미진 강사님은 자기는 그런 마음도 없고 엄마는 본인한테 주셨으면 본인만 그렇게 감당하면 되지, 자식들에게도 그렇게 섬기라고 해갖고 그 아들한테도 그러고 우리 주변에 혹시 굶는 사람 있는지 아니면 거지가 있는지 좀 항상 살피고 다니라고. 그래서 자녀가 이제 엄마 저기 그 굴다리 밑에 보니까 사람들이 많이 모여서 못 먹고 있는 것 같아. 이렇게 이제 자녀가 와서 말을 하면 이게 감사하고 섬기는 마음이 아니지만 엄마의 명이 있었기 때문에 음식을 막 바리바리 준비를 해서 아들하고 같이 그걸 들고 가서 그분들을 이렇게 먹였다고 그러시더라고요. 그 마음이 정말 그 섬기는 그 마음이 이 아브라함의 마음을 닮아서 그분이 그런 달란트를 가지고 그런 섬김의 삶을 살으셨나 보다, 이런 생각을 제가 이제 하게 되어졌고요. 저희 교회도 보면은 못지않죠. 음식해서 섬기고 대접하는 것을 좋아하고 그 음식을 통해서 서로가 하나 되고 화목되어지고 또 그 음식을 나눌 때는 행복하잖아요. 얼굴에 웃음이 떠나지 않고 막 그 사랑에 넘치는 그런 모습들을 이렇게 음식 먹을 때 이렇게 우리 성도님들을 보면은 행복해 하시면서 그 드시는 그 모습을 이렇게 보게 되는데요. 그 음식이 되어져서 나와지기까지는 그 음식에 들어가는 많은 양념과 재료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 재료들은 그 주 재료에 다 스며들어갑니다. 죄송합니다. <laughs> 다 스며들어가서 그 주재료를 아주 맛있게 만들어지지요. 수십 가지가 들어가는데 각 음식마다 수십 가지의 양념들이 다 다르게 이렇게 들어가는데 그것이 적절하게 들어가졌을 때에 아주 맛깔스러운 그런 음식이 별미가 탄생되는 것을 우리는 자주부이기 때문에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맛있게 먹는데 저희도 김장을 했잖아요. 교회에서. 김장김치 어때요? 맛있어요? <laughs> 그래요. 여러분들의 많은 분들의 수고와 헌신으로 이렇게 맛있는 이렇게 김장이 이렇게 만들어졌어요. 배추김치잖아요. 근데 배추만 가지고는 그 맛을 나올 수가 없잖아요. 많은 고춧가루부터 시작해서 모든 양념들이 잘 버무려져서 하나가 돼서 그 배추 속으로 우리가 다 집어넣었을 때에 시간이 지나면서 그것이 깊이 발효가 되어지고 숙성이 되어져서 맛있는 이러한 김치가 나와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저희 교회도 그런 것 같아요. 우리 성도님들이 각자 맡겨진 그런 상황 속에서 귀한 일들을 감당해 나갈 때에 서로가 조화를 잘 이뤄 나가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한 곳이 푹 튀어나오면 또 안 되고. 그래서 그 조화롭게 우리가 기관과 부서와 모든 팀들이, 모든 회원들이, 우리 성도님들이 마음이 하나가 되어지고 잘 조화롭게 우리가 만들어 어우러져서 녹아져서 우리 성화교회라고 하는 이 공동체가 하나님 앞에 정말 귀하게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러한 공동체가 되어졌으면 좋겠고요. 제가 한 11월 달인가 음식을 하나 해물찜을 한다고 제가 재료들을 막 준비해 가지고 와서 요리를 했어요. 뭐 아구도 갖고 오고 <laughs> 꽃게도 갖고 왔고 대하도 갖고 왔고 문어도 갖고 왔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맛있게 해서 그때 수요 예배 들어가기 전이었는데 그래서 음식 먹어야 되겠다 그런 마음으로 음식을 해서 음식을 이제 교회에 와서 막 했어요. 그래서 막 그거를 이제 전분 넣고 해가지고 짜잔하고 접시에다 이제 깨소금까지 뿌려가지고 짜잔하고 갖다 놔서 딱 한 입을 먹었는데 너무 짠 거예요. 제가 그것을 찌면서 그 좀 고기가 좀 단단해지려고 소금을 조금 이렇게 뿌렸거든요. 그랬더니 이미 이제 양념 해놓은 거에 간이 다 되어져 있었는데 제가 소금을 이렇게 뿌리다 보니 그것이 짜져 버린 거예요. 맛이 있었을까요? 맛이 없더라고요. 너무 짜서 맛이 없었고 제가 그걸 이렇게 요리를 하면서 되게 아쉬운 거예요. 이 좋은 재료를 가지고 맛있는 음식 맛있게 먹을 수 있었는데 한 가지가 그 소금이라고 하는 것이 양이 많이 들어가다 보니 그 모든 맛을 다 버려지더라고요. 먹을 수 없지는 않았지만 짜서 맛있게 먹지는 못하고 어쩔 수 없이 먹을 수밖에 없는 그러한 상황이 되어지는 그 모습을 보고, 아, 이게 우리 교회의 모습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제가 해봤습니다. 음식은 우리 모든 기관과 부서와 각 있는 곳곳에서 적절하게 서로가 조화롭게 뭉쳐지고 어우러질 수 있어야지, 한 곳만 특출나게 이렇게 좀 튄다든가 또 불편함을 가져다 준다든가, 한 곳만 불편함을 가져다 줘도 그것은 원활하게 돌아갈 수가 없는 것을 봅니다. 모든 분들이 힘들어하고 불편해하는 그런 모습들을 보는데요. 우리가 이번에 1박 2일 동안 우리 일꾼들이 귀한 시간을 가졌습니다. 각 기관과 부서와 무슨 팀과 또한 모든 우리 회원들이 정말 주님을 섬기는 마음으로 모든 사람, 우리가 장으로 세워진 것은, 일꾼으로 세워진 것은 섬김을 받기 위해서 세워진 게 아니에요. 장로로 세운 것은 장로님하고 섬기라고 세운 게 아니고 성도님들을 섬기라고 세워진 위치입니다. 우리들은 그거 본질을 우리가 잊지 않고 항상 본질을 생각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하나가 되어져서 하나님이 기쁨이 되어드릴 수 있는 우리 성화교회가 되어질까를 항상 염두에 두고 우리가 어떠한 일들을 감당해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2025년도 한 해를 아버지 앞에 우리가 준비하며 우리 개인적으로 또 가정에서 교회에서 우리가 맡겨진 분야 속에서 정말 섬기는 그런 마음과 겸손한 마음으로 우리가 하나가 되어져서 아버지 앞에 우리 성화교회 전체가 아버지가 기뻐 받으시는 아름다운 별미로 드려질 때에 우리는 귀한 양념들로 그게 잘 배워져서 아버지께서 기뻐서 드시고 우리 교회에도 축복 주시고 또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에도 개인 개인들도 주님과 정말 동행하는 그런 축복을 받아 나갈 수 있는 우리의 일상이 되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아멘.